안녕하세요. 와이제이 용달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이십구일 목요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마찬가지로 인천, 어, 오늘은 항동 칠가가 아니라, 어, 인천 연수구 신항에서, 예, 실었습니다. 그리고 하차지는 경기도 파주 조리, 조리읍 가는 겁니다. 어, 박스 개수는 열네 개고요. 그리고 무게가 좀 많이 나가네요. 예, 하나에 뭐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고요. 그리고 뭐 부피는, 예, 거의 뭐 바닥에 깔릴 정도의 짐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아, 이거 아침에 그 인천 항동으로 나오면서 보다 보니까, 어, 제가 자동 터치를 걸어 놨었거든요. 그런데 이제 콜이 이제 딱 잡힌 거예요. 어, 그래서 이렇게 보니까 항동 칠가가 아니라 신항으로 돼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신항으로 돼 있네. 그래서 이거 갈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 뭐 신항 뭐 바로 옆이니까, 어, 가자. 그래서 이제 주소를 받고, 예, 갔습니다. 네, 제가 요 지금 여기 신항에 요 창고는 처음 들어가 보거든요. 지엔케이라는 창고인데, 그래서 지엔케이 가봤냐고 그, 그 물어보길래, 아, 지엔케이는 가본 적이 없다. 주소를 달라 해서 주소를 받아가지고 갔는데, 어, 주소지로 갔는데 G, 지엔케이는 없고 지엔아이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어, 여기가 아닌데. 그래가지고 다시 전화해서 주소 제대로 준 거 맞냐, 여기 창고가 주소대로 오니까, 어? 지엔아이라는 창고밖에 없다. 어떻게 된 거냐. 그래서 이렇게 막 물어보고 이제 막 있는데 보니까 그 경비 아저씨가, 아, 여기 아니라고 저 뒤편에 지엔케이라고 또 따로 있다고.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그 주소 다시 받아서 갔습니다. 근데 뭐 멀리 떨어져 있지는 않아요. 한 칠백 미터, 팔백 미터 정도? 예, 뒤쪽에 있더라고요. 그 창고 뒤쪽에. 그래서 아, 주소 잘못 줘가지고 엉뚱한 데 가서 헤매이다가, 예, 가서 이제 실었습니다. 아, 요렇게 주소 잘못 줘도 바로 뒤에 있는 창고라고 하지만은 그 주소 잘못 받으면은 한 십 분, 십오 분, 예, 요렇게 헤매게 됩니다. 그래도 뭐 얼마 안 헤맸고, 그리고 이제 가니까 창고에 뭐 차들도 없어요. 그래서 저밖에 없더라고요. 그래서 가니까 지게차가 나와가지고 지게차 기사가 나와서 이제 밖에서 저한테 아, 이거 빨리 가져오라고 <laughs> 손짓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줘가지고 바로 그냥 대기 시간 없이 바로 실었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날씨가 너무 좋습니다. 근데 어, 아침에는 조금 쌀쌀한 것 같은데 어, 낮에는 이렇게 에어컨 안 틀면은 조금 더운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아침에는 좀 긴팔 어, 옷을 입고 나왔다가 그 오후가, 오후가 아니라 좀 낮에 해가 뜨고 나면은 좀 더워져 가지고 벗고 반팔로 다니면서 어, 에어컨을 틀고 다니게 되네요. 예. 아, 좀 가을 되면은 좀 가을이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는 조금, 예, 한낮에 어, 햇살이 조금, 예, 뜨겁습니다. 예. 자, 요거 이제 첫 번째 콜 내려주고요. 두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 상차지는 <clears throat> 하차지 첫 번째 콜 내려놓은 곳에서 멀지 않은, 예, 지영동에서 물건 실었고요. 하차지는 인천 서구 오류동 가는 겁니다. 어, 물건은 필름 이렇게 감겨있는 팔레트 두 개고요. 무게는, 어, 뭐 한 육백, 칠백 킬로그램 정도, 예, 나갈 것 같습니다. <laughs> 정확한 무게는 잘 모르겠네요. 다행히 첫 번째 콜을 내리고, 어, 두 번째 콜 이제 잡으려고 나와서 이제 공터를 찾았는데, 아, 이제 공터가 있더라고요. 제 앞에, 아, 다마, 다마스가 아니라 라보 차가 한 대 딱 서서 그분도 이제 콜을 잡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그분 뒤에 딱 서서 콜을 이제 열심히 이제 잡고 있었죠. 그래서 <clears throat> 이십사 시 콜 같은 경우는, 어, 자동 터치를 아예 걸어 놔 버렸고요. 그리고 인성은, 어, 뻐꾸기 뜨는 것만 제가 잡기 때문에 뻐꾸기가 뜨면은 그냥 막 잡으려고 대기를 하고 있었는데, 음, 콜 대기 한 지 한 오 분도 안 돼서 금방 잡아버렸어요. 그래서, 어, 인천 서구 오류동 가는 거, 어, 요, 요 정도면 괜찮다. 그래서 전화했죠. 보니까, 어, 알선소가 아니라 그 비오도예요. 그래서 그 용달 기사님이 직접 올리신 거더라고요. 그래서 전화를 해가지고, 아, 이거 인천 서구 오류동 가는 거 제가 하려고 한다고 그랬더니, 아, 알겠다고 주소 주겠다고. 그래서 주소를 이제 받았는데, 요번 같은 경우는 요, 여기하고 이제 고정으로 거래를 하시나 봐요. 그래가지고 본인이 이제 하시면서 만약에 이제 본인이 이제 물건 싣고 나갔겠죠. 그러면서 이 사장이 화주가 다시 전화를 해가지고 어, 어디 가는 거 있는데 좀 올려, 올려달라고 해서 이 사람이 대신 올려주는 것 같아요. 보니까 중간에 뭐 알선 수수료 같은 것도 하나도 안 챙기는 것 같고, 그냥 저보고 이 상차지 사장한테 세금 계산서 한 장 끊어줘야 된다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예, 알겠습니다. 제가 세금 계산서 끊어주겠다고 이렇게 얘기를 했죠. 그래서 어, 지금 요런 상황을 보면서 또 그런 생각이 드네요. 지금 음, 저도 될 수 있으면은 이렇게 거래처를 만들어서 어, 제가 아시는 분들 이제 몇 명하고 모여, 모여서 같이 일을 이렇게 어, 카톡방 만들어서 일을 같이 놀아서 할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는데, 생각만 하고 이게 실천이 안 되는 게 거래처 하나 만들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아, 이게 제가 항상 선착불 건으로 가게 되면은 제가 이제 명함을 주면서 요 계좌번호만 요거 보시고 버리시라고 제가 그러거든요. <laughs> 그래서 그렇게 해서 그 명함 드렸는데 계좌번호만 보고 이렇게 해서 가끔 연락 오시는 분들이 있긴 있어요. 그래서 근데 어, 몇, 며칠 전에 뭐 이렇게 했던 기-, 사람인데 이렇게 어떻게 안 되겠냐고. 근데 거기가 이제 인천에서 출발하면 좋은데 인천이 아니라 어, 저쪽 뭐 하남이라든가 이런 데에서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 그래서 그게 조금, 예, 안 좋은데, 다음에는 그런 식으로 이제 제가 영업을 뛰지 않았는데 근데 연락이 오면은 나중에는 한번 이렇게, 아, 저는 못 가는데 딱 제가 대신 콜을 올려드릴 수 있다 해가지고, 어, 이 년에 한번 계속, 어, 만들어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거래처를 이렇게 만들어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예. 자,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 어, 세 번째 콜. 어, 아무래도 오늘은 이제 목요일이고 제가 오늘, 어, 매주 목요일에 이제, 어, 모임이 있어서 그 모임을 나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은 조금 일찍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 내려주고요. 세 번째 콜 잡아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 어, 인천 서구 오류동에서 김포 화성 가는 거 콜입니다. 팔레트 두 개고요. 어, 무게는 그 좀 나가는 것 같아요. 한 칠백에서 팔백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지금 상차지하고 하차지하고 엄청 가깝더라고요. 그래서 예, 제가 잡았습니다. 단가도 예, 괜찮고요. 기본 단가, 제가 원하는 단가 나와서 잡았고요.
아이고, <clears throat> 지금 근데 문제는 여기 김포 화성에 지금 물건 내려주고 나면은 한 다섯 시 이십 분, 이십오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지금 집으로 가는 거를, 어, 잡을 수 있을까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어, 지금 뭐 아보짐이나 다마스짐이라도 있으면은 잡아서, 예, 넘어가야 될 것 같아요. 여기 뭐 안, 만약에 일 없으면은 뭐 여기 김포 하, 화성은 뭐 인천하고는 조금 가까운 편이니까, 예, 그냥 공차로 복귀해도 큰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laughs> 아이고, 제가 요즘에 그 영상을 만들면서 조금, 예, 조금 조금씩 이제 주말에 이 영상 편집하는 거를, 어, 조금씩 공부를 하고 있었거든요. 그리고 또 이 영상 편집을 하시는 그, 그 유튜버이신 그, 어, 서울트럭님한테도 이제 조언을 좀 구한 적도 있고요. 그래서 이번에 또, 또 어떻게 이제 편, 그 영상 위에다가 그 상하차 하는 영상을 올리는데 그거를 좀 오른쪽에다가 좀 옮겨보면 어떻겠느냐라는 또 조언도 듣긴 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이렇게 조그만 카메라를 하나, 어, 장만을 해가지고 상하차 할 때 그 영상 찍는 거를 조금 더, 어, 뭐라고 할까요? 어, 잘 찍고 싶은 욕심이 있어서 샀는데, 그 오늘 지금 이 새로 산 그 원래는 bodycam이거든요. bodycam인데, 어, 화질이 어떤지는 좀 모르겠는데 조금 떨어지는 것 같긴 해요. 그래서 요걸로 지금 편집, 어, 편집이 아니라, 어, 영상 촬영을 해가지고, 어, 오늘 영상에 이제 올려봤는데 어떻게 괜찮은지 잘 모르겠네요. 요거를 활용해가지고, 어, 영상을 좀 더 더, 어, 질 좋은 영상을 한번 찍어볼 수 있도록 한번 노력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요 근래에 제 구독자분들하고 시청자분들이 영상이 좀 더 좀 많이 깔끔해지고 좋아진 것 같다라는 말씀 해주셔서, 아, 요즘 좀 기분이 좋습니다. <laughs> 자, 꾸준하게 제가 영상 찍을 수 있도록 여러분, 예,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요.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자, 저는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 어, 음, 이거 복귀짐을 잡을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예, 혹시라도 이제 복귀짐 잡으면 다시 돌아와서, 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혹시 여기 이제 마지막 이제 콜이 될지 모르니까, 예, 마지막 멘트를 한번, 예, 남겨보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아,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번째 콜을 잡고 돌아왔습니다. 김포 학운리에서 어, 서울 여의도 가는 겁니다. 어, 지금 이게 뭔지 모르겠네요. 무슨 기계 장비 부품 같은 거 이제 하나 싣고, 그리고 나머지는 어, 뭐 거기에 이제 연관된 부품들 몇 개 이렇게 같이 실어줬거든요. 예. <laughs> 짐이 아주 간단합니다. 저는 처음에 이거 콜 잡고 이제 알선에 이제 전화를 해가지고 알선 사장님한테 이제 물어봤죠. 이 짐이 뭐냐 그랬더니, 아, 기계 한 개인데, 아, 아주 간단하다 이렇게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기계면은 조금 그래도 부피도 있고 그럴 텐데 간단하다고 하는, 이, 간단하다고 하는 게 이해가 안 갔는데 지금 싣고 보니까 아, 이해가 가네요. <laughs> 무슨 톱니가 이제 달려있는 무슨 기계 장비인데, 예, 어, 밑에 좀 미끄러울 것 같아가지고 어, 고무판을 하나 댔습니다. 그 고무판은 어디서 났냐? 어, 지금 운전석 밑에 그 발판, 아, 그러니까 발판이라고 해야 되나? 예, 고무 발판 있잖아요. 예, 그거를 밑에다가 댔습니다. 아, 그걸 대지 않고 그냥 놓으면은 이제 쇠하고 쇠가 부딪혀가지고 이게 미끄러워서 왔다리 갔다리 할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상차지에 있는 사장님이 처음에는 그 탄력바 위에다가 막 놓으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장님 그거 거기다 놓지 말고 요거 고무판 위에다가 놓자고, 그래야지 이게 안 미끄러진다 그랬더니, 아유, 이분도 이제 이쪽 일을 이제 오래 하셨으니까 고무판 이제 보시더니, 아, 그거 맞다고, 여기다 놔야지 확실하다고. 그래서 여기다 놓고, 예, 가고 있습니다. 아이고, 원래는 제가 아까 김포 화성에서 콜을 잡으려고 그 자동 터치를 걸어 놨었어요. 그리고 인성을 이제 같이 보고 있었는데, 아, 제가 깜빡 잠든 거예요. 깜빡. 깜빡 졸았어요. 그래가지고, 어? 눈을 딱 떠보니까 콜이 잡혔었는데 취소된 화면이 이렇게 딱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어, 뭐지? 그래서 보니까, 아이고, 김포 화성에서 김포 운양동 가는 게 관내발이 사만 원짜리가 있었는데, 아, 너무 아깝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를 여섯 시 십삼 분에 놓치고 나니까, 아, 일이 안 나와요. 일이 안 나와. 그래서 야, 이거 글렀다 글렀어. 그래서 아, 차라리 이럴 바에는 일곱 시 넘어서 차 좀 덜 막힐 때 집에 가자 그 생각으로 콜을 좀 더 봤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아유 일곱 시쯤 딱 돼서 일곱 시 땡 돼가지고 그냥 집으로 가자. 그래서 집으로 이제 찍어가지고 가고 있는데, 어, 이게 또 서울 여의도 들어가는 게, 예, 이게 지금 오만 원짜리거든요. 요게 잡혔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 잡은 이유는 뭐냐면은 저희 와이프가 여의도에서, 어, 일을 하는데 오늘 조금 늦게 끝난다고 그래가지고 어차피 여의도 가는 길에 물건 내려주고 와이프 태우고 같이 집에 가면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다리가 딱 맞아서 <laughs> 이 콜을 잡았습니다. 아, 이거 콜 잡을 때 졸면 안 되는데, 아, 이게 지루하다 보니까 <laughs> 그 어플 보면서 조는 적이 많아요. 아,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도 이렇게 좀 어플 보시면서 이십사 시 콜 보시면서 좀 조시는 경우가 있나요? 저는 가끔 그러는데, 아, 오늘 너무 그거 놓쳐서 안타까워했는데 그래도 여의도 가는 게 잡혀가지고, 예, 위안을 삼고 우리 와이프랑 같이 태워서, 예, 퇴근을 해보려고 합니다. 자, 오늘도 어떻게 하다 보니까 그래도, 어, 밤 늦게까지, 어, 그래도 오늘 수익이 좀 좋은 편이네요. 예. 자, 저는 요거 이제 내려주고요. 와이프랑 함께 퇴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 화물 가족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